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어린 시절에 프로레슬링을 대단히 좋아했습니다. 지금도 이름이 생생하게 기억이 되는데요. 박치기 왕 김일 선수도 있었고, 당수의 권위자였던 천규덕 선수, 그리고 전설적인 역도산, 그리고 일본의 이노키 같은 선수들이 저 어렸을 때의 프로레슬링의 영웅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프로레슬링이 완전히 없어져 버렸고 UFC 같은 것들이 대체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을 열광케 한 것이 민속 씨름입니다. 이준희 선수, 이만기 선수, 그리고 지금 방송에서 크게 활약하는 강호동 같은 선수들, 이런 기라성 같은 선수들이 씨름을 아주 흥행으로 몰고 갔습니다. 여러분, 씨름을 보면 굉장히 화려한 기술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작은 선수가 큰 선수들을 무너뜨릴 때 통쾌함을 느끼게 됩니다. 씨름에 많은 기술들이 있지요. 들배지기도 있고 안다리, 바깥다리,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씨름 기술에 정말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버티기라는 기술입니다. 여러분, 이 버티기 기술은요, 상대방보다 힘이 약하면 절대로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 버티기는 상대방의 힘과 비슷할 때에 버텨나가는 것입니다. 씨름 선수들이 버티기 할 때 보면 온몸에 땀을 흘리고 온 신경을 거기다 쓰면서 어떻게 하든지 넘어지지 않고, 그리고 상대방의 약점을 보려고 온 신경을 곤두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상대방의 힘이 약간 떨어진 것 같고 약간 허점이 보이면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쓰러뜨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요즘 정말 살기가 어렵습니다. 과거에 어떤 분이 대권에 나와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행복하십니까? 살림살이가 나아지셨습니까? 정말 요즘에 물어보기가 요즘 평안하십니까? 요즘 행복하십니까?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정말 물어보기가 민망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잘 버텨야 되는 시대입니다. 우리는 지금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터널이 언제 끝날지 앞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터널은 지나갈 것입니다. 그럼 이 터널이 지나갈 때까지 우리는 버텨야 되는데 무엇을 버틸 수 있습니까? 씨름 선수들은 샅바를 놓치면 백전백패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샅바를 조금이라도 더 잡으려고 굉장히 샅바 싸움을 치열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때에 우리도 이 샅바를 꽉 붙들어야 됩니다. 어떤 샅바를 붙듭니까? 가장 중요한 샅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샅바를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샅바만 붙들고 그 샅바만 놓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믿음의 샅바를 꼭 붙들고 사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어려운 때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보여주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야, 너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데 나를 의지하는 믿음으로 사는구나. 여러분, 믿음의 샅바 꼭 붙들고 승리하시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 앞에 기도의 샅바를 붙들으셔야 됩니다. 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한테 가장 위로가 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샅바를 붙들고 버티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여러분 입에서 찬양의 샅바가 떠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늘 찬양을 해야 돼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불평할 수 있고 원망할 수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는 이 찬양으로 잘 버텨나갈 때에 하나님은 이 모든 터널을 속히 벗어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어떤 샅바를 붙들어야 되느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감사의 샅바를 붙들어야 됩니다. 안 되는 집안일수록 가족들 탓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부모는 자식을, 자식은 부모를 탓합니다. 안 되는 교회일수록 목사는 성도들을 탓하고 성도들은 목사를 탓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가족들이 서로 위로가 돼야 됩니다. 교회가 힘들 때 목사와 성도들이 서로 위로가 돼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이제 힘든 시대를 지나가고 있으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면서 이 위로의 샅바를 붙들 때에 우리는 이 모든 어려움을 능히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공동체를 건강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행하는 모든 일들 속에 잘 버티셔서 늘 승리하시고 승리의 개가를 부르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